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삼성공조에 대해서 최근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는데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고 있습니다. 오늘도 갭을 시작했던 주가가 신고가 갱신 이후에 결국에는 윗꼬리를 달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어떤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8시 반부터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부분도 놓치지 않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삼성공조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강한 상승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AI 시대 데이터 센터 냉각 장치에 대해서 LG전자가 최대 수혜주라는 기사가 보일 겁니다. 이 지금 삼성공조 이야기를 하는데 왜 LG전자를 가지고 왔는지 여러분들이 의아해 하실 텐데 이 기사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먼저 가지고 왔고요. 이 데이터 센터 냉각 장치에 대해서 2030년까지 41조 원이 넘는 시장으로 성장을 할 거라는 거죠. 지금도 20조 원이 넘는 시장이 2배 이상 성장을 할 건데 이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가 LG전자라는 거고요. 이 LG전자가 핵심적인 수혜를 받는 부분이 결국에는 이 공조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데이터 센터 냉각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삼성공조 역시 이 냉난방 공조 사업에 대해서 부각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LG전자처럼 거대한 종목이 큰 상승, 대세 상승을 이어가더라도 상승폭 자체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교적 시가총액이 가벼운 삼성공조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앞으로 이 AI 데이터 센터가 돌아가게 되었을 때 공조 시스템에 대한 이 중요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이 공조 시스템에 대한 섹터 전체적인 호재가 들어와 있는 상태라는 거죠. 지금 이 20조에 달하는 시장 규모가 앞으로 41조까지 2배가 넘게 시장 자체가 성장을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공조 시스템 전체적인 매출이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태, 이 호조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수혜주가 대장주가 현재는 LG전자이지만 이 LG전자라는 대기업의 시가총액 자체가 크게 움직이기 부담스럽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률을 주도할 수 있는 대장주가 이 바로 삼성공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즉 앞으로 이 삼성공조 실질적인 매출을 발생시키면서 기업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지속 가능한 재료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만들어진 윗꼬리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들어온 거래 대금들에 비해서 주가가 빠질 때 빠져나간 거래 대금 자체가 상당히 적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면 어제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오고 있는 거래 대금은 상당하지만 주가가 빠질 당시에 나간 거래 대금 자체는 상당히 적다는 거죠. 즉 지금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충분히 상승 초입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주가가 눌리면서 횡보를 하는 기간을 가지게 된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거래 대금뿐만 아니라 오늘 만들어지고 있는 일봉들에 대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혼자서 체크하시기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실시간으로 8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삼성공조에 대해서 앞으로 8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해둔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작성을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삼성공조 혼자서 대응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특히 매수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지금 최근에 매수를 하셔가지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삼성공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8월까지의 일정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지 혹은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일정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삼성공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제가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대한해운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내드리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문자 발송 일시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31일 장전인 8시 40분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던 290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왜 매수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대한해운 장중에 17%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하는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도 전혀 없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이 시가 매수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될 타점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이렇게 종목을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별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이 단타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을 절대 놓치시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내가 본업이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실시간 대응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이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이 대량 매집을 시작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겁니다. 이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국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까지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장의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이 반도체, 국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거에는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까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장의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지금 이 저점대 대비 이 전 고점까지 최소 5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특히 최근 시장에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